쿵하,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자, 넥슨에서 신작 V4 클래스 6종 공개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관련 내용 살펴보고요. 간단한 제 커멘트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죠. 자, 10일 공개된 클래스는 blader, 나이트, gunslinger, magician, warlord, 엑슬러 6개 클래스입니다. 모든 클래스는 딜러 기반의 공격적인 전투를 구사하고요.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순식간에 폭발적인 딜링을 발휘하는 데빌 체이서 모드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각 클래스는 특성이 뚜렷한 주무기와 보조무기, 독립적인 전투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는데 고유 스킬 에너지가 채워지면 여러 단계에 걸쳐 전체 스킬을 강화하거나 스킬 세트 자체를 교체하는 등 다채로운 운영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사실 이 게임이 모두가 딜러라는 말을 하고 있는 만큼 전투 설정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설정되느냐에 따라 이 게임의 명운이 거기에 달려 있는 겁니다. 전투 부분을 그지같이 만들었다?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클래스의 특성이죠. 자, 첫 번째 클래스, 묵직한 한 방을 날리는 근거리 클래스 워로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야. 넘어가자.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설명이 있습니다. 워로드는 육중한 무기로 강력한 일격을 가하는 근거리 클래스, 거대한 전투망치 주무기와 건틀렛 보조무기를 사용한다. 워로드의 전투 특징은 폭주다. 워로드 고유 에너지는 활력을 최대치로 모으면 일반 공격이 폭주 스킬로 활성화된 폭주 스킬을 쓰면 화려한 하이라이트 효과와 함께 액티브 스킬이 무려 분노 스킬로 각성돼 임팩트 있는 공격을 가할 수 있다. 생명력이 낮을수록 더 빠르게 차오르는 워로드 활력을 활용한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다. 어허, 이런 시스템이 모바일에? 이거 왠지 PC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확 드는데요. 맨 처음에 PC로 개발됐다가 상황상 모바일로 이렇게 전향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왜냐면 그거 생각나거든. 로스트아크. 자, 아무튼 자, 클래스 추천 이용자는 복잡하지 않고 쉬운 전투를 선호하는 분, 근거리에서 묵직하고 시원한 공격으로 적을 처치하는 것을 선호하는 분, 짧은 시간 동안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전투 스타일을 선호하는 분. 잠깐만, 워로드가 짧은 시간 동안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전투 스타일이야? 아, 물론 모두가 딜러니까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여기 밑에 바로 밑에 근거리 클래스 나이트가 있는데 얘는 그러면 짧은 시간 동안 강력한 피해를 입히지 못한다는 뜻인가? 뭐 나이트는 그렇다고 치고 뭐 다른 거 하나 더 있을 거 아니에요. 걔네들도 다 똑같은 그거 아닌가? 아무튼 전투를 진행하지 않을 때에도 에너지를 모아 빠르게 전장에 복귀하기를 원하는 분. 일단은 추천 이용자가 막 와닿거나 하진 않습니다. 딱 와닿는 거는 그냥 이거예요. 복잡하지 않고 쉬운 전투를 선호하는 분. 캐릭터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그런데 보통 이런 경우는 완전히 tanky한 게 대부분이거든요. tanky해야지 되게 쉬운 전투가 가능해. 만약에 tanky하지 않고요, 그냥 물몸이잖아요. 그냥 딜러고. 그러면은 전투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 근거리는. 아, 물론 이렇게 쉬울 수도 있습니다. 과금을 해서 전투력이 압도한다면. 이거 누가 했는지 몰라도 되게 조금 이상하고 뻔하고 이런 걸로 추천 이용자 이렇게 써놨네요. 너무 대충 만든 느낌이 있는데요. 자, 그 다음 전투를 치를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 근거리 클래스 나이트. 야, 잠깐만. 근데 일단 클래스는 이뻐요. 단발머리에 어허, 크흠, 아주 그런 게 있고 이렇게 있네요. 자, 읽어보자. 검, 주무기와 방패를 사용하는 나이트는 전장에서 돌격과 방어에 능숙한 근거리 클래스다. 나이트의 가장 큰 특징은 강화다. 뭐를 그렇게 강화하니? 상대를 공격하거나 적으로부터 피해를 입을 때 나이트 고유 에너지인 기합을 공격하거나 적으로부터 피해를 입을 때, 크흠, 이거는 S냐 M이냐 막 이런 거. 자, 아무튼 기합을 축적해서 스스로를 최대 2단계까지 강화시킬 수 있다. 강화를 진행할 때마다 스킬 형태가 변화하며 공격과 방어력이 동시에 증가하는 등 부가적인 효과를 얻는다. 때리거나 맞을 때마다 강해진다. 이런 컨셉. 이 컨셉은 워로드에 맞지 않아? 나이트가 폭주가 더 맞지 나만 그런가? 아무튼 자, 강화를 진행할 때마다 스킬 형태가 변화하며 공격력과 방어력이 동시에 증가하는 등 부가적인 효과를 얻는다. 이거 아까 했고, 이를 통해 나이트는 적과 대치가 길어질수록 자신에게 유리한 전투를 이끌 수 있다. 자, 추천 이용자 세 줄이네요. 야, 워로드는 4줄이었잖아. 아, 이거 뺐나 보다. 짧은 시간 동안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얘는 전투가 길어질수록 좋다고 하니까. 자, 돌격과 방어를 능수능란하게 활용하는 근거리 전투에 익숙한 분, 역전의 기회를 노리며 장시간 이어지는 전략적인 전투를 좋아하는 분, 전투가 지속될수록 스킬 변화를 통해 폭발적인 공격을 발휘하기를 원하는 분. 잠깐만, 폭발적인 공격력을 할 수가 있다고? 아무튼 그렇답니다. 이러한 분들은 나이트 클래스 하면 좋다네요. 이게 근데 공격력과 방어력이 동시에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장시간 이어지는 전략적인 전투를 좋아하는 분 이렇게 써놨는데, 근데 단순히 방어력이 올라간다고 해서 장시간 전략적인 전투에서 좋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그 전에 죽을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웬만큼 좀 돈을 이렇게 쏟아 부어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강하게, 매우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조금 버티고 버티고 버틸수록 강해지는 공격력을 바탕으로 이렇게 역관광을 노리는 카운터 펀치를 팡 날려버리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일단 무소과금러들은 나이트 하는 거 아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래요. 못 버티니까. 세 번째, 응축된 에너지를 한순간에 폭발시키는 강력한 원거리 클래스 매지션. 야, 역시 매지션이 가장 이뻐. 역시 역시 믿고 하는 매지션. 자, 밑에 설명을 봐야 되는데, 자, 매지션은 공격을 거듭할수록 차오르는 에너지를 모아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원거리 클래스다. 지팡이, 주무기와 함께 수정구를 사용하며, 아, 이게 수정구야? 다양한 형태의 마법으로 적을 압도한다. 매지션의 전투 특징은 충전으로 공격에 성공하면 매지션 고유 에너지인 집중력을 확률적으로 얻는다. 확률적 집중력과 정신력을 소비해 충전 강화 스킬을 2단계까지 연속으로 쓸 수 있으며, 이를 사용하면 대폭 증가한 스킬 효과로 폭발적인 데미지를 입히게 된다. 충전 단계가 높아질수록 더욱 화려한 스킬 이펙트와 캐릭터 모션을 볼 수 있다. 참 폭발적인 거 좋아하네. 폭발적인 거 바로 위에도 있었거든. 폭발적인 공격, 폭발적인 데미지. 자, 추천 이용자 원거리에서 상대와의 거리를 조절하며 전투를 진행하는 데 익숙한 분, 상황에 맞는 스킬을 능동적으로 사용하고 싶은 분, 에너지를 모아 단번에 강력한 화력에 피해를 입히는 플레이를 선호하는 분, 역시 상대적으로 조금 가검을 덜하는 클래스한테 유리하기는 한데, 근데 공격에 성공시켜야 되고 스킬 공격력이나 이런 게 대폭 증가함으로 얘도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얘도 가면 갈수록 엄청난 파괴력을 가질 수 있는 클래스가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빠르고 날렵한 움직임으로 적진을 파고드는 근거리 클래스 블레이더. 긴 검과 여기 짧은 검을 가지고 있네요. 멋스러운 남자입니다. 블레이더는 날렵한 움직임으로 적진을 교란시키는 근거리 클래스. 긴 양손검 주무기와 짧은 한손검 보조무기를 통해 빠르고 정확한 공격을 구사한다. 블레이더 전투 특징은 연계이다. 보통 이런 빠른 클래스들은 연계가 가장 중요하죠. 스킬 타격에 성공하면 해당 스킬과 동일한 슬롯에 해당되는 연계 스킬을 쓸 수 있다. 연계에 성공하면 블레이더만의 고유 특징인 표식 스킬을 활성돼 다양한 상태 이상 공격을 사용할 수 있다. 블레이더 클래스 추천 이용자, 근거리에서 화려하고 빠르게 적을 처치하는 것을 선호하는 분, 순간적인 전진에 따른 기습 공격으로 적들을 뒤흔드는 전투를 선호하는 분, 다양한 상태 이상 공격을 활용한 전략적인 전투를 선호하는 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은 여기 위에 나이트를 보면 나이트 같은 경우는 돌격과 방어를 능수능란하게 활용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역전의 기회를 노려야 한다고 하고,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순간적인 전진에 따른 기습 공격으로 확실한 상태 이상과 딜링을 해야 되는 그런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살 생각을 하지 말고 순간적으로 빡 접근을 한 다음에 상태 이상 먹이고 그 다음에 극딜 넣고 나는 죽고, 이러는 과정에서 최대한 많은 적을 상대해주고 그 다음에 부활해서 다시 뛰어오는 그런 클래스가 되겠네요. 이른바 불나방 같은 거랄까요? 자, 다섯 번째 캐릭터, 찰나의 순간에 치명상을 입히는 원거리 클래스 건슬링어. 오, 건슬링어. 야, 매력적인데? 야, 이렇게 되면 magician을 해야 될지 gunslinger를 해야 될지 선택을 해야겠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자, 아무튼 간에 여기도 되게 좀 그렇고. 자, gunslinger는 일반적인 RPG에서 궁수와 유사한 포지션을 지닌 원거리 클래스다. 권총 주무기와 장총을 보조무기로 사용하며, 야, 바뀐 거 아니냐? 장총이 보조무기야? 아, 그러니까 gunslinger인가? 아무튼 이동을 동반한 회피 공격 스킬을 통해 치고 빠지는 전투에도 능하다. gunslinger의 가장 전투 특징은 전환이다. 평타 스킬을 제외한 5개의 스킬 슬롯이 하나의 세트가 되며 gunslinger는 10개의 액티브 스킬이 장착된 2개의 스킬 세트를 전투에서 활용할 수 있다. 이거는 뭐 권총과 장총 두 가지로 스킬 세트가 나눠지나 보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또 느낌적인 느낌인가? 나만 그래요? 워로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어디서 많이 봤다. 스킬 타격에 성공하면 gunslinger 고유의 예열 에너지를 획득하며 이를 사용해 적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히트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아마 히트 히트 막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죄송합니다.
자, 건슬링어 클래스 추천 이용자, 먼 거리에서 피해를 입히는 궁수 등 원거리 캐릭터에 익숙한 분, 빠르게 상대에 접근한 후 회피 공격을 쓰는 역동적인 전투를 선호하는 분, 권총이니까 빠르게 상대에게 접근한 다음에 뒤로 빠져야겠죠. 여기에 보면은 이동을 동반한 회피 공격 스킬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빠르게 접근해서 팡팡팡 친 다음에 회피로 이렇게 뒤로 빠진 다음에 장총으로 빵 이렇게 하는 그런 클래스다. 여러 스킬을 사용해 다양한 각도에서 화려한 전투를 진행하고 싶은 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서로 다른 무기로 현란한 공격을 선보이는 하이브리드 클래스 엑슬러. 왠지 도끼를 쓰는 애일 것 같은데 밑에 보니까 아주 귀여운 캐릭터가 있네. 야씨, 아니 엑슬러라길래 나는 진짜 막 중후한 아저씨에다가 육중한 몸매를 딱 가지고 있어서 도끼질을 할 때 근육이 막 꿈틀거리는 막 그런 캐릭터를 상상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렇게 귀여운 아이였다. 야, 얘가 엑슬러라니 이거 참 와닿진 않네요. 자, 아무튼간 설명을 봅시다. 단거리와 중거리에 모두 능한 엑슬러는 균형 잡힌 공격 패턴을 선보이는 하이브리드형 클래스다. 포가 달린 거대한 도끼를 주로 사용하며 여기 도끼로 전방을 크게 베어 가까운 거리의 상대를 공격한다. 넓은 각도로 방사되는 산탄과 산탄? 여기서 이렇게 산탄 발사되나? 특정 위치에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는 포탄을 발사해 연계 공격을 펼친다. 아, 이러니까 캐릭터 이렇게 귀여웠구나. 단순히 도끼질을 하는 게 아니라 총도 이렇게 쓸 수 있는 캐릭터라서. 엑슬러의 전투 특징은 기류와 연계이다. 축적된 기류를 소모하여 단기간 동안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으며 스킬을 적중하면 활성화되는 연계 스킬로 적에게 폭발적인 데미지. 여기도 폭발적인 게 나왔습니다. 진짜 이 새끼들 폭발 엄청 좋아하네. 자, 뚜껑이 열리는 거 폭발하는 모습 보고 싶네 이 새끼들. 아무튼 단거리와 중거리를 아우르며 전장을 폭넓게 활용하고 싶은 분, 독특한 형태의 무기를 사용하고 싶은 분, 그렇게까지 독특한지는 모르겠으나 뭐 도끼하고 이렇게 결합된 거니까 독특하다고 할 수 있나? 아, 몰라. 아무튼 얘네가 독특한 형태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예측하기 어려운 연계 공격으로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고 싶은 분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간략하게 이거 본 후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인 특징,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신경을 쓴 모습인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어디서 많이 봤지만 각 클래스별로 특색 있는 별도의 전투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노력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디서 본 것 같지만 그런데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한 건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V4는 전 클래스가 딜러인 만큼 전투 부분에 있어서 확실한 재미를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무기와 보조무기 그리고 전투 시스템 이런 거를 도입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뭐 매력적으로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과연 이게 실제 인게임에서 어떤 모습일지는 아직 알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클래스 이미지하고 줄 몇 줄이 끝이에요. 그리고 와닿지도 않는 이런 추천 이용자 이런 거하고 각 클래스별로 사냥하는 모습이라도 확인이 되어야 뭐라고 말을 할 텐데 지금 단계에서는 딱히 말할 거리가 없습니다. 뭐 27일 프리미엄 쇼케이스에서 공개될 것 같기는 한데 10일에서 27일 사이 텀이 너무 길고 리니지 2M이 이슈를 끌고 가는 상황에서 그냥 정보라도 공개하자 이런 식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아마 높은 확률로 이랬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급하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각 클래스별 영상이 같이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큰 영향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쉬운 부분이에요. 자, 이상 브이포 클래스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게임 관련 소식들 업데이트되면 제 생각과 함께 이렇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